자, 먼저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팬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날씨가 꽤 쌀쌀한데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정해인 배우가 먼저 입장을 하면서 정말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있느냐 그랬더니 실제로 손예진 선배님이 밥을 많이 사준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사실입니까?
혜인 씨도 많이 사줘서 저도 많이 얻어 먹었어요. <laughs>
네. 작품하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데 파트너가 또 이렇게 많은 사랑을 또 받게 되었어요. 좀 소감이 어떠신지도 궁금하기도 해요.
너무 좋은 작품으로 <laughs> 또 너무 좋은 배우들과 함께해서 저는 올 한 해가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
네. 자, 끝으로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올 한 해 너무 감사드렸고요. 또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우리 예쁜 누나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